오, 오태식이.
씨발! 씨발, 씨발, 씨발! 씨발, 씨발! 씨발, 살려주세요! Help me! Help me! 씨발려나.
Вон он! Вон он, блядь, ебашь его!
뭐야? 뭐 있는데?
Вон он, сука!
누구세요?
멈춰!
이 새끼 도망간. 아! <laughs> 신년.
조심하세요.
나, 나 타길라 처음 잡아보네. 아이, 씨발, 다 갈렸다. 육회분 줄 알았더니 그냥 피엠씨였네? 어디 남의 걸, 씨, 타길라 잡으면 먹으려고. 갈!
쏘지 마세요. 뒤로 물러서.
됐다. Reloading! 안녕하세요. 이렇게 꿀팁 드립니다.
Хуйло!
<laughs>
Блядь, пердащими! Вон он, упырь! Вот петух!
뻔하게 웃긴 새끼 너.
Вон он, упырь! Служивый на!
이야. 새끼, 진짜, 빨. 너 맵 잘못 왔지? 맵 잘못 왔나 보다. 너 야투경 왜 끼고 왔냐? 에? 존나 아무 생각 없이 달려오네. 무섭네. 다 소리가 난다 이 말이에요.